어제 이런 기사가 있었죠. 일본에서 거스름돈을 받고 보니 백 엔을 받아야 하는데 백 원을 받았다는 글을 X에 적었다는 것인데, 제목만 보고 한국인 여행객이 일본에 가서 거스름돈을 백 엔이 아닌 백 원을 받았다는 내용인 줄 알았는데 일본인 네티즌이 올린 글이었어요. 여기에 다른 네티즌들도 이러한 경험이 있고 오백 엔도 오백 원으로 받을 수 있다고 하며 같은 경우를 겪은 사람들도 있다고 이야기가 올라왔죠. 백 엔이 지금 환율로 구백 원 정도니까 구분의 일의 금액을 받은 것이죠. 일본 사람이 한국에 와서 백 원이나 오백 원 동전을 대량 환전해서 일본에서 악의적으로 주었다고 생각하기는 어렵다고 생각해요. 어떻게 보면 받은 사람도 준 사람도 피해자인 것이죠. 받을 때는 백 엔인 줄 알았으니까요. 백 원을 받은 것이 화가 나서 고의적으로 백 원을 다시 줬을 수도 있고, 그 사람 역시 백 엔인 줄 알고 백 원을 줬을 수도 있죠. 그렇다면 일본 상점의 백 원은 과연 어디서 생겼을까요? 아마도 한국 사람들이 일본에 가서 실수나 의도적으로 백 원이나 오백 원을 지불하지 않았을까요? 아니면 반대로 한국에 왔던 일본인 관광객이 자국으로 돌아가서 실수나 고의적으로 썼을 수도 있죠. 작년 기준 양국 관광객 수를 보면 한국인이 일본에 간 것이 세 배 정도 많았으니까 한국인이 더 많이 그랬을 가능성이 높죠. 개인적으로도 한국인이 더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요. 이러한 일이 있다고 하니까 일본에 방문할 일이 있으신 분들은 거스름돈 받을 때에 주의하시고 비용을 지불하실 때도 사기꾼이 되지 않도록 한 번 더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